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쇼호스트 비케이 김백입니다. 제가 이제 세 시 방송으로 다시 찾아왔는데 이번 방송은 어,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한 어, 건강 특집이에요. 오늘 어, 방금 한 시에는 건강을 위한 과채 믹스 음료를 준비했고 어, 이번 시간에는 그쵸, 여러분들 치아 건강 그리고 피부 건강을 위한 우리 루바스 바이오의 루바스 치아 비누 세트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어, 우리 웅님 오셨고요. 반갑습니다. 음, 루바스는요, 어, 제가 이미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쓰고 있다는 건 그만큼 제가 말씀드릴 게 많이 있고 또, 어, 그만큼 어떤 선택을 했겠죠. 저도 그냥 아무거나 쓰진 않으니까. 특히나 요즘에 그 치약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까다롭게 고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치약 관련해가지고 기사가 나왔어요. 음, 일 년 정도 전인가? 어, 일반 뭐 대형마트라던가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그 치약들 중에서 그 파라벤 성분이라고 하죠. 뭐 다른 것들도 많이 있는데 가장 안 좋은 성분이 이제 그 파라벤 성분. 그 성분이 우리 몸 체내에 축적이 되게, 축적이 되게 되면 나중에 굉장히 그 안 좋은 질병들에 많이 노출된다고, 음, 그런 기사를 제가 접한 적이 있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저도 이 치약을, 어, 사실 그런 거 안 봤으면은 아무거나 막 이렇게 선택할 수 있었을 텐데 보고 나니까, 어, 아무거나 선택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때부터 좀 까다롭게 조금 더 신중하게 치약을 선택을 하는데 너무너무 운이 좋게도 우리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에 오게 돼서 가장 먼저 만난 치약이 바로 이 루바스 치약. 그리고 써보니까 다르더라고요. 기존에 썼던 거랑 다른데 어떤 게 다르냐? 일단 치약, 양치할 때 느낌이라던가 양치할 때 뭐 거품이 많이 난다, 뭐 이런 것들은 어 좋긴 한데 어 어떻게 보면 약간 서브적으로, 어 보조적으로 뭐 이런 것도 좋아요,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는 거고, 가장 눈에 띄는 제 개인적인 변화는 치과를 안 갑니다. 치과를 왜 안 간다? 이빨이 시린 게 없어졌어요. 거짓말 같죠? 근데 정말입니다. 어, 저는 이게 루바스 치약 때문이라고 제가 확신을 하는 게, 이 루바스 치약 쓰기 전에는 제가 치약을 쓸 때, 음, 이빨이 굉장히 시렸어요. 그러니까 이빨 제가 충치가 군데군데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빨이 제가, 음, 이렇게 보면 고르게 나 있어요. 그러니까 예쁘게 나 있어요. 이거 되게 부러워하더라고요. 교정을 안 해도 된다고. 근데 한 가지 안 좋은 점이 이 치아 간격 간격이 좀 좁아서 그런지 사이사이에 조그맣게 충치가 너무 잘 생겨요. 그래서 지금도 한 다섯 개인가 있습니다. 치료를 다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막 커지거나 이게 자꾸 번지면은 이제 치료를 해야 되는데, 음, 굉장히 작게 있다고 이게 좀 뭐 한 번? 한, 한 달에 한 번이 아닌데 한 삼 개월에 한 번씩 검사 받아서 좀 진행이 된다 싶으면은 치료를 하고, 음, 만약에 아니다 싶으면 그냥 관리만 잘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해가지고 그냥 관리만 하고 있어요. 근데 아무리 그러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게 이빨이 시린 게 있거든요. 아무래도 충치가 있고 세균이 좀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기존 치약 쓸 때는, 어, 차가운 물 닦거나 양치할 때 소리 찌르거나 하면 아, 아, 이거 뭔지 아시죠? 이 느낌. 음, 그런 게 굉장히 심했는데 루바스로 언제부터 바꾸고, 나, 바꾸고 나니까 그런 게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제가 왜 얘 때문에 그렇게 좋아졌다고 확신을 하냐면, 이거 치약 바꾼 거 말고는 제 생활 패턴에 그렇게 바뀐 게 없거든요. 음, 굳이 바꾼 게 없는데, 굳이 내 생활 라이프 스타일은 바뀐 게 없는데 치약 하나 바꿨을 뿐인데 시린 게 없어지고 치아가 뭐랄까 어떤 음식을 먹든지 간에 약간 든든하다? 걱정이 없다? 그런 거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그러니까 이빨이 특히나 시린 음식들 있잖아요. 뭐가 있을까? 그냥 딱딱한 걸 갑자기 딱 씹었을 때 아, 아, 이빨 시려 이렇게 되는 경우 있고, 차가운 거 먹을 때, 과일 같은 거 쪼개 먹을 때, 어, 그리고 아이스크림 같은 거 먹을 때 이빨이 팍팍 시려요. 음. 그게 충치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이빨이 약간 안쪽에 뭐 치주염이라던가 염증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루바스 쓴 다음부터는 언제부터다 딱 제가 그것까지 기억은 못해요. 근데 얘 쓰고 나니까 그게 지금 하나도 없어요. 제가 쓴 지 한 사 개월 정도 됐거든요. 어, 루바스 치약으로. 음. 정말 이 치약이 전 소개할 때는 에이, 치약 하나 바꾼다고 그렇게 되겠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써보고 나서 아, 너무 좋으니까 가족들한테 추천하게 되고 친구들한테 어떤 뭐 선물할 때도 사실 치약 선물하면 별로 좋아하는 친구 없거든요. 근데 제가 루바스를 쓰고 좋았던 걸 이야기해주고 치과 가가지고 돈 많이 들고 치과 가는 것도 너무 싫어해요, 사람들이. 그런 걸 예방할 수 있다 설명해주고 요거 딱 이렇게 해가지고 선물 같은 걸로 주잖아요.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좋은지, 왜 좋은지를 알 수 있게끔.